네, 저품격 격투기 팟캐스트 김건일 이교덕의 건덕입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집입니다. 5월 30일에 일본 라이진 대회가 있습니다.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 5일 뒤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제가 또 존경하는 선배님 중 한 분이십니다. 일본 격투기 전문가, 한국에서 그리고 이 라이진 대회를 가장 많이 자주 취재하셨던 기자분이십니다. 무진의 최우석 편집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어려운 분 이렇게 불러왔다고 해놓고 왜 저품격 방송이라고 <laughs> 스스로를 낮춰서 그렇게 하는 거죠?
일단 저희가 저품격으로 시작했잖아요. 이 저품격에서 고품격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권영철 선수 대 또 이 선수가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미우라 코타 MMA 경기입니다.
정진체육관에 김충구 관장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원래는 저기 공릉 이쪽에 체육관을 정릉 공릉 이쪽에 체육관을 정진체육관을 하다가 지금 안동에 내려가 계시거든요. 근데 공릉 정릉 그쪽에 있을 때 정문홍 회장이 당시에 프라이드를 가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운동을 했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김충구 관장의 제자인 거죠, 정문홍 회장이. 근데 이제 안동을 내려간 김충구 회장이 완전 새로운 친구들을 기르는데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이 친구예요, 권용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문홍 회장하고는 사형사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먼 관계의 사형사제가 되는 거고, 이 선수가 권영철 선수가 MMA는 또 처음이란 말이에요. 입식 경험은 있어도. 그래서 그 영상에서 보면은 뭐 넘어졌을 때 어떻게 일어나는지 뭐 이런 방법을 속성 과외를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냥 타격전에서는 솔직히 미우라 코타보다 더 한 수 위일 수도 있고 비슷한 수준일 테지만 미우라 코타가 MMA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 grappling에 대한 공략들 이런 걸 어떻게 잘 대비하고 나오는지가 좀 궁금해지는 매치업입니다.
아버지가 참 대단한 인물이시죠. 미우라 카즈요시라는 일본 사커계 전설이시죠. 거기에 이제 어머님도 이제 아이돌 출신의 가수, 엄청난 미인이시거든요. 상당히 미남 파이터로 좀 유명합니다. 지금 현재 전적은 5전 2승 3패, 결국 좋지는 않죠. 이 친구도 원래는 아버지 따라서 축구를 한다. 축구를 하려고 했다가 허리 디스크가 너무 심해져서 좀 쉬다가 아, 뭐 딴 거 할 거 없을까 보다가 이제 격투기를 해야겠다, 뭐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격투기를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미야타 카즈요시 선수였던가요? 엘리트 레슬러인 양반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종합격투기 짐에 찾아갑니다. 이제 거기에서 이제 숙식을 하면서 내제자라고 흔히 그러죠. 그 집에서 같이 숙식을 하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살면서 훈련을 하는 그런 선수가 됐습니다. 워낙 잘생기다 보니까 이제 태국 같은 데서도 어마무시하게 인기가 있나 봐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인스타 팔로우 수가 엄청나게 늘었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기는 했는데.
팔로워 수가 250만 이제.
<laughs> 네, 그죠.
네.
이제 한국 쪽에서도 지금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그 팔로우를 걸고 계시다라는 얘기를 좀 듣기는 했었는데, 킥복싱으로 뿌아까오랑 시합을 한 적이 있습니다. 태국 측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올해 가장 태국을 들썩였던 종합 격투기 선수라는 명으로 상까지 줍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직은 좀 만들어가는 선수라는 느낌은 좀 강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로드의 백승민 에이전트 말씀을 좀 들어보면 이 친구랑 좀 상당히 좀 친하신데 그 타격 본능이 좀 있대요. <laughs> 그래서 요번에 타격이 되는 상대를 찾아달라라고 요구를 했었던 게 이 친구 본인의 요구라는 얘기도 사실은 있습니다. 종합이라기보다 타격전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가 또 이제 장렬하게 전사하는 그런 경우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재미있는 그런 upset 그런 경우도 있을 거라고 좀 보고는 있습니다.
권영철 선수는 미우라 코타를 자신의 MMA 데뷔전 승리 제물로 볼 수 있는 거고, 미우라 코타는 권영철 선수를 자신의 이 3연패를 끊는 그런 제물로 보는 그런 매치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미우라 코타 라이진에서 사커킥으로 이긴 적이 있어요. 그때 엄청 화제가 됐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서 사커킥을 기가 막히게 찬다. <laughs> 뭐 이런 말장난들이 좀 있었죠. 아 근데
맞는 말이긴, 네.
맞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강력, 우리가 이제 다리 힘이라고 하잖아요. 강력이나 이런 게 좀 남다를 거 아닙니까? 어렸을 때부터 축구도 하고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았으면 그걸로 이제 이겼던 게 화제가 됐던.
미우라 코타는 라이진에서 대회 급에 들어갈 정도로 따지면 랜드마크에 들어간다고 생각 아니면 넘버링에 들어간다고?
미우라 코타가 아 넘버링에 들어갈 수 있죠.
인기가 있잖아 어쨌든.
근데 넘버링 들어가도 앞에 있어요. 은근히 예전에 이제 뭐 프라이드 때 이벤트 매치도 많이 하고 했지만은 은근히 실력주의입니다, 일본이. 은근히? 아니 진짜 진짜 그래요. 좀 그런 걸 많이 따져요. 명분과 이런 거를. 이벤트 매치를 안 하는 건 아닌데 프라이드 계열의 이 지금 이 라이진은 은근히 그런 뭐 타이틀전 실력자들을 좀 많이 뒤에 배치해요. 그리고 아직 커나가는 선수들은 아무리 인기가 있어도 앞쪽으로 넣어요.
맞습니다. 네.
미우라 코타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아직은.
지금도 그렇죠.
우리는 막 인기 많으니까 막 보고 싶어 하겠지만 그러니까 라이진 측은 그런 기준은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도 그렇고 사실 종합 쪽에서 거의 이겼던 친구가 유시라고 원래 그 호스트 쪽에 운동을 좀 하던 친구를 겨우 이긴 거였거든요. 그 2승 중에 하나가 그 선수랑 시합하는 거였는데 그것도 상당히 스크램블이 <laughs> 있었던 그 미우라 코타가 쉽게 잡아내지 못했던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실력적으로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호스트 출신도 경기를 뛰는군요.
그래? 네.
원래 격투기 쪽에 좀 조예가 있어서 그런 뭐 바디빌딩도 하고 좀 격투기에도 흥미가 있어가지고 종합으로도 데뷔를 했었던 사람이랑 했었던 거죠. 유시라는 친구였었는데.
알죠. 얼굴 잘생기고 약간 느끼하면 미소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
이 선수가 MMA 선수로 성공하고 싶은 의지는 확실하다 봐야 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지금은 나와서 산다고 그러긴 하는데 뭐 도장에 사부님 집에 가가지고 숙식을 할 정도면은 한번 이걸로 나가보겠다라는 생각은 확실하다고 봐야 되죠. 그 우치대시라고 하는데 가라데 쪽에서도 이제 가장 좀 열심히 하고 그 이제 관장님한테 사랑받고 그러는 친구들이 이제 그 집에 가서 살고 그렇게 하면서 숙식을 하면서 훈련을 함께하는 그런 식으로 가르침을 받거든요.
승부.
꽤 귀염을 받는 선수라고 보긴 해야겠죠.
사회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부족함이 없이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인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 이거 안 한다고 해서 뭐 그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네네네.
네.
근데 이게 여기에 승부, 그러니까 좀 재미를 좀 드린 것 같아요. 근데 그 재미가 어디까지 이 친구를 자극해서 그래서 끌어올릴 거냐, 이 잠재력을 좀 궁금하죠.
근데 제가 미우라 코타라면 안 합니다, 이거. 얼굴이 다치잖아요. 코가, 이 잘생긴 얼굴이 흠집이 날 수가 있는데 코가 삐뚤어진다거나.
아니 근데 잘 보세요. 이게 잘생겼어 일단. 잘생겼잖아요. 근데 연기를 잘하냐? 모르잖아요. 연기 잘할 것 같진 않아. 그럼 뭐 모델처럼 키가 크냐? 아이 그것도 몰라요. 아이 안 커 그렇게 키가 모델급은 아니에요. 물론 아니 내가 저보다 당연히 잘생기고 저보다는 큰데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급의 치고는. 근데 격투기 선수에서 최상위권의 미모지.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막 잘생겼다, 뭐 미남이다.
네.
근데 영화배우를 할 거냐 이런 건 또 아니거든. 아니면 그냥 사업하든가.
아, 너무 아쉬웠어. 아니 근데
그쵸.
아버지 엄마 돈으로 사업하든가.
저 백승민 에이전트님한테 잠깐 들었던 얘기인데 이 친구가 로드를 왔다가 귀국을 했었잖아요. 그 로드에 이제 선수들 출전을 했었으니까 세컨으로 응원차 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비행기 표를 못 끊는다는 거예요. 그 도련님이니까 그런 걸 다 누가 해주지 지가 끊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승민 에이전트님한테 끊어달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정도니까 사업도 <laughs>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도련님인, 확실한 도련님이시네요.
예, 보짱이라고 일본 쪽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도련님이죠, 도련님. 세상 물정 모르는 도련님.
심유리 선수 대 케이트 로터스 선수의 이 경기가 라이진은 한일 미녀 대결이라고 말했어요. 아예 그거를 노린 거라고 봐도 되겠죠?
이제 원래 넘버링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 대회로 좀 급하게 옮긴 거라는 느낌도 좀 있기는 있습니다. 확실히 좀 딱 맞는데 한국 팬들한테 어필하기도 좋은, 어디에 가서도 어필하기는 좋죠.
그쵸.
그 아까도 근데 일본은 은근 실력주의라고 그랬잖아요.
네.
최근에 성적이 둘 다 안 좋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만약에 둘 다 승리였으면은 넘버로 보냈을 거예요.
근데 둘 다 이제 성적이 요새 안 좋으니까 이렇게 이제 좀 월드 시리즈라는 요 대회로 넣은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유리 선수가 아직까지 라이진에서 승리가 없죠.
2패죠, 2패. 2패고 계약이 세 경기 계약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계약을 좀 하려면은 이번에 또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경쟁력을 보여줘야 뭐 이자와라는 챔피언도 있고 뭔가 타이틀에 도전할 만한 그런 루트를 밟아주게 할 텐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심유리 선수가 이번 경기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사실 그동안 만난 선수가 조금 강하지 않았나요? 좀 너무 강한
뭐 아주 강하다고는 생각 안 해요, 솔직히. 그 정도 잡아줬어야 된다고 봐요. 심유리 뭐 레나
다음 상대가 좀 세긴 셌었네요.
누구였죠, 다음 선수?
하마사키였습니다.
아, 하마사키.
아야카. 네.
근데 이제 둘 다 일단 연세 좀 있으시고 꺾임새가 이제 분명한 선수들이어서 잡아냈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걸 이제 못 잡아내가지고 좀 아쉽죠.
예.
한국 팬들한테도 조금 많이 알려지고 있는 케이트 로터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케이트 로터스가 본명이 아니잖아요.
네, KT 오야마라고 합니다. 예, 본명은 그렇고요. 어느 쪽에서는 얘기가 듣기로 이제 재일교포다라는 얘기도 있기는 있는데 뭐 물어보지는 않아서 그런 확정은 못 짓겠고요. 일단 어렸을 때부터 유도를 좀 했었대요. 12살 때 유도를 2년 정도 하다가 피지컬을 좀 올려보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했었었는데 미트치기가 너무 재밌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계속 반복되면서 아, 나도 MMA로 가야겠다 싶어서 MMA로 본격적으로 가서 2020년 12월에 주얼스에서 프로 데뷔를 했었었죠. 근데 이제 그때 데뷔전 상대가 후스트컵이라고 킥복싱 대회 조금 이름이 있는 대회에서 우승을 했었던 쿠마가이 마리나를 상대로 암바를 땁니다. 시원하게 잡았죠. 그지만 두 번째 대회부터 그다지 잘 풀리지는 않습니다. 초크로 지고 뭐 판정패로 계속 지고 거기다가 이제 한국에도 왔었었죠. 스다모이리한테도 이제 깨지고 고전을 좀 많이 했었었다가 조금 복귀를 하기 시작하는 상황에서 라이징으로 오게 됐는데 상대가 레나였던 거예요. 레나는 못 이겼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심유리 선수랑 대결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인스타 팔로우가 얼마라고 그랬다 제가 들었는데 지금 기억을 못 하겠는데 엄청난 인기가 많대요. 그리고 일단 그 걸어져 있는 사진들을 보면은 진짜 모델 같거든요. 엄청 아름다운 모델 같은 느낌이어서. 근데 이제 남자 취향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 인터뷰 쪽 그 일본 격투기 잡지에서 인터뷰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나는 과묵한 남자가 좋다. 그 자기를 떠벌리고 다니는 그런 남자는 좋아하지 않는다. 라는 식으로 오히려 되게 뭐라 그럴까 좀 얌전한 타입이래요. 거기다가 일을 뭐 어디 나갈 일이 없으면 그냥 집에 짱박혀 지낸답니다. 완전히 집순이라고. 거기다가 트위터도 계정을 안 만드는 것으로 조금 이름이 나 있는데 왜 안 만드느냐? 치안이 좋지 않아서 <laughs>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집 주소가 좀 까발려지거나 뭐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틱톡이랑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재밌습니다.
좀 누가 유리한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그래도 이제 박정원 선수랑 경기를 할 때 레슬링을 보여주셨었던 심유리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grappling 면이나 이제 스크램블 면에서 좀 앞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KT 로터스 선수 같은 경우는 조금 근력 부족 같은 느낌도 좀 사실 많아요. 앞으로 뭐 피지컬을 계속 올리고 있어서 하루하루가 몸이 다르게 이제 불어나는 그런 상황이기는 하면서도 그래도 아직은 조금 많이 모자라지 않나라는 그 동체급 선수들에 비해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교덕 씨는 같은 생각이세요?
네, 저도 심유리가 이번만큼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KT 로터스가 아름다운 외모에 비해서는 실력이 그렇게 출중하다고는 볼 수는 없거든요. 잘하긴 하나 심유리 선수가 분명히 이길 수 있을 만한 상대다. 결국에는 심유리가 이길 것 같다.
케이트 로터스가 만약에 져요. 그러면 라이징과 계약이 해지될 수도 있다고 보세요? 3연패잖아요.
해지될까요? 이거 그 영상 유명하지 않습니까? 정문홍 회장이 일본 판크라스인가 어디 가가지고 봤는데 케이트 로터스를 본 거예요. 그래서 세우고 나서 와, 되게 예쁘다. 약간 관심을 보여요, 로드 쪽에서. 만약에 라이진하고 계약이 안 된다면, 해지된다면 로드 FC에서도 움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케이트 로터스에 대해서 블랙컴뱃 측에서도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쟁탈전 정도 뭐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만약에 라이진하고 계약이 해지된다면.